지단이 베일을 내보낸 진짜 이유, 지단이 가레스 베일을 보내고 싶었던 이유를 아십니까? 레알에서 그들이 함께한 이야기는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네이마르를 놓친 후 베일에게 호날두보다 많은 역대 최고 이적료를 투자했습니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선수가 되었죠. 하지만 그의 경기력은 일관되지 않았고 기자들은 그를 축구를 모르는 선수라 조롱했습니다. 그는 단지 빠르게 달리는 방법만 아는 선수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베일은 큰 경기에서 항상 빛났습니다. 결승전에서 바이시클 킥을 성공시키며 축구 팬들을 열광하게 했죠. 그러나 부상과 부진이 겹치면서 지단 감독과의 갈등이 더 심화되고 맙니다. 베일은 레알의 패배를 비웃었고 팀원들과의 거리를 두었으며 웨일즈, 골프, 마드리드 깃발로 팬들을 화나게 하였죠. 베일은 이후 토트넘으로 임대되어 18경기에서 12골을 넣었고 단 4경기만 벤치에 있었습니다. 당신은 베일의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하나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흥미로운 이야기를 함께하세요.